그 다음 슬라이드. 내리시면. 네. 저는 그 카톨릭 의대에서 이제 방사선종양과 주임 교수를 하고 은퇴를 하고 나서 어, 미국 제주대학교에서 또 뭐 석좌 교수를 하고 해서 미국 제주대학교에서 석좌 교수를 좀 했습니다. 다음. 어, 그리고 저는 사실은 그 전공은, 그 세부 전공은 어, 제가 그 아시아 온열학회 회장도 하고요. 한국학회 회장도 했지만. 그래서 이제 제칠 차 아시아 온열학회 어, 회의를 한국에서 제가 주최를 했습니다. 다음. 그리고 이 아까 제목을 보니까 뭐 암 환자는 암으로 죽지 않는다는 책, 제일 위에 있는 책을 제목을 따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 뭐 다른 책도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은 사실 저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책은 여기 어, Thermal Radiotherapy라는, 이게 이제 미국에서 온열치료 교과서로 이제 발행한 책입니다. 근데 제가 그때 미네소타 대학에서 근무를 하고 있어서 그때 이제 이 책을 만들 때, 온열치료 교과서를 만들 때 미국에서 제가 여기에 부분 저자이기도 합니다. 네, 다음. 그래서 저는 이제 온열치료를 이제 전공한 사람이죠. 알다시피 이제 온열치료는 뭐, 에, 암이 열에 약하다. 에, 대개 이제 사십삼 도를 기준으로 하는데 이 그래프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 그래프는요, 사실은 이제 세포 하나를 가지고서 실험실 내에서 한 겁니다. 다음. 그런데 암은요, 이렇게 혼자서 실험, 시험관에 들어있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의 암은 정상세포와 같이, 에, 그 안에 같이 들어있어요. 섞여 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정상세포랑 암세포랑 항상, 어, 서로 상호작용이 있습니다. 다음. 어, 사실 면역, 그래서 이제 우리 인체는 다 아시다시피 이제, 에, 또 우리의 모든 치료는 이 면역 반응과 굉장히 연관이 있어요. 그래서 면역은 뭐냐? 뭐 자기 방어법이죠. 우리가 외부에서 우리를 공격하게 되면 자신을 방어하는 겁니다. 그걸 갖다가 우리가 이제 의학적으로, 생물학적으로 면역이라고 부르는 거죠. 다음. 거기는 뭐 면역 종류는 뭐 다 아실 거라 생각해요. 여러 가지 면역세포가 많고 대표적인 것이 이제 이런 것들입니다. 다음. 이건 뭐 그림이고요. 다음. 근데 우리 몸을 방어하는 면역세포가 있는데 어떻게 암이 발생할까요? 네. 우리가 이게 그 아까 그 사진이 그 육이오 때 동대문 사진이래요. 뭐, 뭐 아무리 성벽을 막아도 뭐 대포 쏘면 뭐 무너지는 거죠. 그래서 하여튼, 네, 그래서 다. 네. 근데 재밌는 거는요, 우리 몸도 어, 암에 대해서 면역 반응을 위해서 자기 방어를 하는데요. 암도 자기 방어합니다. 암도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암도 우리 암 자체의 자기 방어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 대표적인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만은 대표적인 것이 이제 면역 기능 정지 브레이크라는 그 브레이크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어, missing self라고 해서 그냥 없어집니다. 자기가 에, 투명 망토를 이렇게 써요. 그래서 우리 면역세포가 가면 이놈이 암인지 아닌지 모르게 하는, 네, 그런 방법을 씁니다. 다음. 하나의 설명해 드리면 우리 면역세포에는요, 브레이크랑 가속돌기가 열한 개, 여덟 개 있습니다. 뭐 면역세포가 약간 다른데, 예를 들어서. 그런데 T세포의 경우인데요. 보면 이런 그, 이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암이요, 우리 면역세포의 브레이크를 꽉 눌러요. 예, 이것처럼. 이게 이제 우리가 암이 요, 이, 이, 어, 면역세포가 암에 에, 피어난, 어, 항원을 꽉 잡아요. 죽이려고. 꽉 잡아서 죽이려고 그러는데 이놈이 슬쩍 발을 내서 브레이크를 꽉 누릅니다. 그러면 면역세포가 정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못 잡아먹는 거예요. 이게 이제 브레이크 방법이에요. 다. 근데 왜 하나님이 그 면역세포에다가 브레이크를 쓸데없이 일곱 개, 여덟 개를 만들어가지고 암이 말이에요. 음, 면역세포를 정지시켜, 정지시키는 게 했나. 참 원망스러운데 그건 이런 이유입니다. 어, 네. 네. 우리, 어, 애기는요, 면역학적으로 암입니다. 왜냐하면 아빠한테 유전자를 반을 받아서 엄마 입장에서는 이건 뭐 암이에요. 어, 물론, 어, 귀여운 암이지만 또 그건 잠깐 어릴 때 이야기고 조금만 크면 이제, 예, 귀엽지 않아요, 절대. 근데 하여튼 무슨, 이 암은 그런 생, 그래서 하나님이 그 우리 몸의 면역세포가, 어, 애기를 공격하면요, 애기가 꼭 누르는 거예요, 브레이크를. 못 잡아먹게. 예. 그래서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건데 그걸 암이 또 이용해 먹는 거죠. 네. 그래서 또 하나는 이제 투명 암세포를 바뀌어요. 아까 말한 것처럼 망토를 집었습니다. 다. 방법은요, 엠에이치씨라는 물질이 있는데 그 엠에이치씨가 있어야지 면역세포가 암을 공격해요. 근데 이놈이, 그래서 엠에이치씨라는 게 뭐냐면 나는 암이다 하는 이제 표지판인데 그걸 없앱니다. 없애면 면역세포가 엠에이치씨가 없기 때문에 공격을 못해요. 이제 그, 그게 이제 missing self인데요. 다. 그 이름표를, 이름표를 빼는 거예요. 이름표를 빼고 옷을 홀라당 벗어버리는 거예요. 나는 암이 아니다. 다음.
그렇게 이제 엠에이치씨가 많이 줄어들면 우리 면역세포가 암을 공격 못하는 거죠. 왜? 망토를 써가지고 이놈이 암인지 아닌지 모르니까. 그게 이제, 에, cervix cancer가 제일 많고요. 그 다음에 뭐 전이암 뭐 이런 순서로 이제 엠에이치씨가 줄어드는 이유입니다. 다시 말해서, 음, 면역세포가 망토 쓰는 이유, 어, missing self, 그러니까 유령 암세포로 변하는 유리이 되겠죠. 그러니까 cervix cancer 제일 높습니다. 네, gastric cancer가 제일 낮고 다음. 그런데 그 아까 제가 서두에서 몇 가지 세포를 보여드리고 설명 안 드렸는데 엔케이세포라는 게 있어요. 자연살해세포. 자연살해세포는 아주 특이한 세포입니다. 면역학적으로 보면. 왜냐하면 다른 면역세포들은요, 태어나서 학습을 해요. 아, 이게 암이구나. 이게 뭐 나쁜 놈이구나 하고 학습을 하는데요. 엔케이세포, natural killer cell은요, 하나님이 태어나기 전에 이놈은 암이야, 이놈은 암이 아니라고 가르쳐준 세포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이 엔케이세포는요, 굉장히 엔케이세포, 엔케이세포 하는 이유는, 어, 암세포만 만나면 죽여요. 근데 다른 세포들은 암인가 아닌가 공부를 하고 나서 죽여요. 네, 그게 다릅니다. 다시 선천면역이라고 합니다. 그걸. 이 선천면역인데, 이 엔케이세포는요, 그 숨어있는, 숨어있는, 에, 망토를 없는 세, 암세포만, 암세포를 죽일 수 있습니다. 다. 그 이유는 이거예요. 엔케이세포는요, 자연살해세포는 저 하나님이 전능전자 하나님 만드셔서 그런지 엠에이치씨가 없는 유령 암세포만 죽입니다. 이게 그 기조인데요. 엠에이치씨가 없잖아요? 그럼 이쪽에서 약, 어, 이제 독소를 품어서 죽여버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도, 암세포가 엠에이치씨를, 어, 숨기고, 어, 줄여가지고, 에, 숨을 거다 예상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자연살해세포가 굉장히 중요한 세포입니다. 다. 근데 이제 물론 열은, 열이 면역세포를 강화하는데 그, 그 중에서 자연살해세포에 대한 연구가 많습니다. 또 그, 그 자연살해세포를 이제 특히 이제 면역을, 어, 기능을 올린다고 돼 있죠. 다. 그 뭐 그 메커니즘입니다. 다 아실 필요 없죠. 이런 활성화 기전이 있습니다. 다. 그런데 이제까지 제가 기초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임상에 대해서 약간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자 말이에요. 이게 네, 저 안 보이는데 이게 코로나가 발병하고 나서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되게 한 달에 한 번씩 레포트를 냈습니다. 다 알다시피. 근데 더블유에이치오 레포트 중에 어떤 일, 어떤 걸 발표했냐면요. 어, 독감으로 사망률이 영 점 일 퍼센트인데 코로나 삼 퍼센트였어요. 옛날에 코로나 십구가. 근데 재밌는 거는요. 사망한 사람들 보니까 독감은요, 어린이, 임산부, 노인, 면역체, 기저질환자 할 것 없이 다 죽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코로나는요, 어린이랑 임산부 사망률은 굉장히 낮고 다른 건 마찬가지예요.
어, 그래서 이게 이제 여기 계신 분들은 온열치료 전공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재작년에 이게 큰 레포트였습니다. 그게 뭐 미국 의학계를 뒤집어 흔든 유명한 레포트인데, 어, 왜 어린이랑 임산부를 안 죽일까, 코로나는? 독감은 똑같이 죽이, 독감, 독감이랑 사실은 코로나랑 그렇게 뭐 바이러스도 뭐 그렇게 차이가 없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 또 상기도 감염 바이러스고 또 사람을 죽이는 다. 그 이유는요, 이런 겁니다. 어린 애기랑 임산부는요, 체온이 높아요. 네, 다음. 그 체온이, 그래서 체온이 높은 사람은 코로나가 죽이지 못한다는 게 이 레포트의 의학적 결론입니다. 다음. 그래서 거꾸로 말하면 체온을 올리는 말이에요. 코로나 예방과 치료가 되지 않을까 하는 자연적인, 그러니까 뭐 추론이 이제 의학적인 증거에 의해서 추론이 생긴 거죠. 다음. 자, 미국 사람들이요, 미국 그 의학자들이 상당히 열심히 해요. 경쟁도 심하고 그래서 그런지. 예, 이게 발표된 게 사월 달인가 발표됐는데요. 유월 달에 즉시, 어, University Texas에서 코로나 치료 시작했습니다. 어떡하냐? 코로나 환자들이 전부 마스크 쓰고 있거든요. 저 중환자실에서. 거기다가 약간 뜨거운 공기를 넣어주는 거예요. 그 체온을 올리는 거예요. 예, 엠디 앤더슨에서 한 겁니다. 예, 여기에, 에, 치프가, 에, 아주 유명한, 에, 미국의 이제 이런 온열 치료를 선도하는 이제 의사인데, 스탠퍼드 나온 친구 분인데 우리나라도 왔었죠. 두 번째, 아, 기, 미국 기기회사들도 대단해요. 이거 발표되자마자 어 그래? 체온 올리는 기기를 만들어야 되겠구나. 특허입니다. 미국 특허. 마그네틱, 어, 강온치료라고 해서 당장 특허를 냈습니다. <laughs> 그래갖고 난리가 났어요. 다 코로나 치료. 근데 이제 이 이제 체온을 올리는 문제는요, 사실은 오래전서부터 연구했던 겁니다. 뭐냐면 이게 라파, 라파스키라는 친구인데, 이 라파스키는요, 어, 가 이제 주로 이제 이걸, 이게 제일 미국에서 유명한 사람인데, 이 라파스키는요, 미국 엔아이에이치 사상 가장 연구비를 많이 받은 사람입니다. 지금 뭐 완전히 그냥 이름을 날리고 있어요. 한국도 온 적이 있었는데, 근데 이분이 이제 시작한 학문인데, 에, 다시 말해서 우리 몸의 체온을 올리면, 예, 이제 그, 어, 저 치료가 된다. 뭐 그런 이제 온열 치료가 돼서 면역이 올라가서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는 거다. 네, 다음. 이게 이제 그 사람이 만든 여러 가지 이제, 예, 메커니즘입니다. 다음. 그래서 저희 학회에서도 코로나가 <laughs> 하고 나서, 야, 이거 진짜 대단한데? 또 미국의 의학계가 발칵 뒤집혀갖고 뭐, 뭐 싸움도 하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이제 이, 이게 이제 우리, 우리 학회입니다. 케이에스티엠. 에프알에이치라는 게 Fever Range Hyperthermia라고 이제 그 전신, 우리나라 말로 전신 온열 치료를 하시나요? 뭐, 그러니까 체온을 올리면은 어떤 면역 반응이 일어난다 해서 우리 학회에서도 이제 본격적으로 연구 시작했죠. 예. 다 전, 전, 전거 보세요. 그래갖고 이제 이게 보면 옛날에는 엔케이 세포를 우리가 요새는 의료보험이 됩니다. 엔케이 immunity가 의료보험이 돼서 한 삼만 원이면 할 수 있어요. 옛날에 뭐 삼십만 원씩 냈지만. 그래서 이제 요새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환자들 대상으로 쭉 해봤더니 예, 우리나라 오백이 정상입니다. 예, 다 이렇게 올라가요. 야, 그래서 이게 라파스키가 얘기한 것처럼 또는 코로나와 뭐 엠디 앤더슨에서 지금 난리 치는 것처럼 면역이 분명히 올라가는구나. 이제 우리가 알게 됐죠. 다. 예, 근데 그러니까 이제 근데 재밌는 거는요. 이걸 해봤더니 엔케이 액티비티가 올라가요. 자연사세포 면역이 올라가는데 엔케이 면역이 올라가는데 그걸 계속 해야 돼. 안 하면은 예, 그래서 우리 환자 데려가 한 일주일 정도 저 가온을 해가지고 검사를 하면 확 올라가 있어요. 올라가고 퇴원시켜 놓으면 치료 안 하면 한 달 이내에 다시 떨어집니다. 면역 치료, 면역 반응이, 면역 그 수치가. 그래서 사실은 온열 치료는요, 온열 치료는, 온열 치료는 병원에서 하는 게 아니라요. 집에서 꾸준하게 해야만 병원에서 올려준 면역이 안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걸 우리가 이제 알게 됐죠. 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이것도 뭐 우리가 같은 이제 이렇게 낮은 사람들이 이렇게 잘 올라간다. 그런 수치입니다. 그래서 임상에서 이제 하나를 이야기했는데 전신 온열 치료는요, 하나 팁스를 드리면 뭐 그거는 내가 얘기하는 게 레파스키도 주장하고 많은 사람 주장하지만 에, 체온을 많이 올리는 건 중요치 않아요. 그거보다는 얼마나 오랜 시간을 하냐. 그래서 레파스키가 주장하는 거는 최소 여섯 시간을 올려야만 효과가 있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찜질방에 잠깐 갔다 오고 온천에 잠깐 갔다 오는 걸로 갖고는 면역이 안 올라갑니다. 최소한 여섯 시간 연속으로 해야만 잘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체온을 막 올리려고 노력할 필요 없고 다만 시간을 좀 끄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여튼 췌장암 환자인데 우리, 우리 때 다음 네. 뭐 케이스를 한번 보여드리면 옛날에 췌장암 이제 걸렸었죠. 그래서 치료했던 이제 췌장암이 없어진 건 아니고 예, 수술할 정도로 이제 변한 거죠. 다. 예, 그래서 근데 그 사람들 보면 그 사람은 한 자리 수치였는데 이제 팔백오십이 올라갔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수술해봤더니 삼 점 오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fascia가 전부 이제 드러나서 잘 뛸 수 있었죠. 예, 그런 이야기고 다. 네.
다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아까 케이스는 유방암인데요. 유방암 환자인데 이제 어, 우리가 엔케이 측정했더니 굉장히 떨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유방암 환자 중에 뭐 다 아시겠지만 유방암 환자들이요, 우리들이 뭐 방사선 치료, 항암 치료 다 하라 그래도 끝끝내 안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특히 여성분들이 많아요. 여성분들이 왜 이렇게 말씀을 잘 안 들으시는지, 그래가지고 좀 나중에 어드밴스 돼가지고 돌아가신 분이 많은데, 사실 유방암은요, 우리가 early cancer만 발견되면 뭐 이제는 뭐 구십 몇 프로, 뭐 구십팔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 얘기하는 사람도 많잖아요. 근데도 그렇게 수술을 안 받으려고 그렇게 치료를 안 하시려고 해요. 하여튼 그래서 이제 어, 빼. 그래서 이제 온열치료 유방암 크게 변합니다. 이렇게 이제 하기 전과 어, 하기 이렇게 줄어들다 뭐 그런 이야기인데, 그야 뭐 이제 뭐 보는 파라미터들 알 수 있겠습니다만, 저희 학회에 이런 케이스를 보태줬습니다. 재밌는 건데, 우리가 유방암이 양측으로 이제 어드밴스 되면 양쪽으로 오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온열 치료를 한쪽만 하잖아요. 그것도 반대쪽이 줄어듭니다. 많은 케이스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여기에서 면역 치료를 하게 되면요, 면역이 올라가지고 이쪽이 다 죽는 거예요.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면역 반응이라는 게 제대로만 잘 증가시키면 암도 줄일 수 있다는 이제 증거가 되겠죠. 다. 아, 이거는 제가 여기 있는 의사 선생님한테 에, 좀 실망스러운 이야기를 드려야 되는데, 우리나라 온열치료는 국소 온열치료를 주로 하세요. 왜 그러냐면 전신 온열치료는요, 어, 수가가 없습니다. 아까 저 밖에 전신 온열치료기 파시는 분이 와 계신데, 에, 내가 그분한테도 선생님이 수가를 제대로 받으면 많이 파실 텐데 이 수가가 이천 원인가 삼천 원밖에 못해요. 이래. 그러니까 어, 기계를 팔 수가 없죠. 그러니까 참 안 됐어. 그러니까 수가부터 어떻게 현실화하는 방법으로 노력하셔야지 기계를 아무리 만들어도 소용없습니다. 내가 충고해드렸는데, 근데 우리나라는 전신온열 치료는 돈을 안 주고요. 국소온열 치료는 줍니다. 다 아시다시피 뭐 이십오만 원, 삼십오만 원, 또 사십오만 원, 십일만 원 줍니다. 다 줘요. 근데 에, 국소온열 치료는요, 정말 죄송한 이야기지만 에, 이론상 그렇게 큰 효과가 있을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보세요. 예, 우리 체온이 예, 이제 삼십, 삼십, 사십삼 도예요 라고 생각할 때 보통 보시면 뭐 기계에 나오는 거는 뭐 사십 도, 뭐 사십삼 도, 뭐 사십 도, 뭐 삼십구 도까지 올라간다고 이렇게 에, 기계에 나와요. 그렇지만은 그 소용이 없어요. 왜냐하면 삼십칠 도씨 물에 삼십사 도씨 천 씨씨 물에 이 또 목욕탕에다가요, 사십삼 도 백십, 삼십칠 도 되는 이 목욕탕 물에다가 사십삼 도 백십 넣자 금방 삼십칠 도로 변합니다. 아, 사십삼 도로 변해버립니다. 근데 이런, 이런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요. 다시 말씀드려서 제가 이, 이 이야기 뭐냐면, 밖에서 아무리 국소적으로 열을 넣어도요, 우리가, 어, 이론상 나오는 사십삼 도까지 올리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더구나 지금 한국에서 쓰고 있는, 에, 죄송합니다. 국소온열치료 장비 갖고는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사실 국소온열치료 효과가 생각한 것보다는 잘 안 나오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온열치료 방법과 장비의 선택이 굉장히 중요한데, 저는요, 제가 이제 또 말씀드리겠지만, 저는 온열치료 하시려면 전신 온열치료를 좀 같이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지금 국소온열치료 갖고는 이론적으로나, 예, 이론적으로 거의 암 치료 효과를 얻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전신온열치료가 뭐냐? 우리나라에서 했던 거예요. 역사적으로 가장 우리나라가, 어, 발전된 의료치료 방법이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온돌이에요. 보세요. 과거에는 곡불에 걸리면, 감기에 걸리면 온돌 아랫방에서 지지면서 땀 흘리면 낫는다. 이게 전신온열치료입니다. 그때는 어떻게 했냐면요. 잘 기억해 보세요. 어릴 때 곡불에 걸리면 아랫방에 눕히고 이불 뒤집어 씌우게 해서 하룻밤을 재워요. 그러면 땀을 쫙 흘리고 감기가 납니다. 그것이 전신온열치료. 정말 내가 이런 말씀드리면, 근데 레파스키라고 그 아까 미국에서 엔아이에이치 제일 연구를 많이 받고 지금 왕이죠. 뭐. Radiobiology 교과서의 에디터입니다. 그 왕인데 그 사람이요. 옛날에 우리나라 한국 왔을 때 그냥 뭐 유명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근데 그, 그 여자분, 남편도 의사고 그분이 말이에요. 내가 그때 성모병원에 있을 때 성모병원이 여의도, 영동 성모병원이 여의도 옮겼을 때입니다. 지금 강남공동이 아니라. 거기 있는데 그 옆에 육삼 빌딩에 사우나, 아 뭐죠? 어, 찜질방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온열치료하는 사람들이 와서 강의를 하길래 내가 찜질방을 모시고 갔어요. 이 여자가 말이에요. 다른 사람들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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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재밌다고 그럴 것 같지만 이 여자가 나보고 한 번 더 갈 수 없냐? 그래서 무슨 그랬대요. 그래갖고 우리 여자 레지던트랑 같이 가서 그 찜질방, 어, 육삼 빌딩, 그 찜질방이죠? 찜질방이라고 그, 네, 육삼 빌딩에 있는 찜질방 거기 가서 이 여자가 하루 종일 있다 왔어요. 그래서 우리 레지던트 보고 그 여자는 하루 종일이냐 그랬더니 어, 그 여자가 뭐 그렇게 뭐 여러 가지 물어보고 왔다 갔다 하고 뭐 들여다보고 뭐 하고 노기 보고 그랬대요. 하루 종일 있었어요. 이 여자가, 이 여자 논문을 보면요, 한국 돌아와서 한 이, 삼 년 뒤에부터 전신온열치료에 대한 논문을 막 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갖고 미국에서 히트친 거죠. 그 사실은 그 여자가 우리나라에서 아이디어를 얻은 것 같이 나는 의심이 됩니다. 네, 다음.
아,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실험도 해봤어요, 우리 학회에서. 자, 그러면 말이야, 우리나라 암 환자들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돈 조금 있으면 저 황토 온돌방에 갑니다. 황토방에 갑니다. 많이 가 있어요. 우리나라 암 환자 저 치료 끝나거나 뭐 재발되거나 말기 되면 기도원도 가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온돌, 어, 황토방에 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 알아봤더니 양평에 있는 황토방 마을이 제일 크대. 그래서 거기서 우리가 환자를 한 몇십 명 데리고 왔어요. 데리고 와서 거기서 검사를 해봤어요. 면역이 얼마 올라갔나. 왜? 우리 생각으로는 분명히 올라가서 생각했거든요. 과연 어마어마하게 올라가 있어요. 그분들은 암 치료 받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냥 이제 자연치료를 한다고 황토방에 가 있는 거예요. 근데 먹는 것도 뭐 부실해요. 거의 뭐, 뭐 세끼 주는데 보니까 꿀꿀이나 주고 앉았더라고. 근데 다 올라가 있어요. 더 재밌는 거는요, 육 개월 있는 사람보다는 일 년 이상 있는 사람이 훨씬 더 높아요. 아, 그래서 온돌방이, 온돌방이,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항상 거기서 먹고 자고 먹고 자거든요. 다시 말해서 레파스키가 얘기한 것처럼 여섯 시간 이상 온열치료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올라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전신온열 치료가요, 분명히 면역을 올리는 건 틀림이, 틀림이 없는 것 같이 생각하고, 또 뭐 데이터도 많, 임상도 데이터나 에스씨알 논문도 많지만, 예, 어떻게 그 체온을 많이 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장시간 올리는 게 중요하다는, 예, 증거가 되겠습니다. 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 뭐 전세적으로 전신, 뭐 한국 사람, 한국에서는 의사들이 상 모르지만 전 세계적으로 많은 장비가 있습니다. 사실은 국제적으로 전신을 치료하는 팀이 많고, 또 미국이나 그런 데서 만 불, 이만 불씩 받으니까 한번 치료할 때, 독일도. 그러니까 벌이도 좋아서 많이 합니다. 예, 그래서 전신을, 예, 이게 이제 한국에서도 만들고, 아까 보니까 이 기계 말고 다른 분도 이렇게 만들고 계시더라고요. 다. 그런데 자, 우리가 병원에서 전신온열 치료가 없잖아요. 또 전신온열 치료 했자 뭐 돈도 못 받아요. 그러니까 임상적으로 우리가 할 수가 없어요. 제가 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저희 학회에서 진료센터를 하나 운영하고 있는데, 뭐 우리는 전신온열 치료기도 갖고 있고 다 갖고 있지만 그거 못 받아요. 국소온열 치료도 갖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예, 우리 몸에 동맥이 흘러요. 동맥이 흐르는데 우리 배꼽 근처에 이렇게 만져보시면 여성분들, 젊으신 분들은 만져질 정도로 이 대동맥이 크게 벌떡 뜁니다. 굉장히 가깝습니다. 스킨이랑 그 예, 대동맥 사이 굉장히 가까워요. 거기를 국소온열 치료로 가온하세요. 그러면 혈액이 데워져 가지고요, 전신적으로 체온이 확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국소온열 치료기를 암에서 유방에면 유방에서 될 게 아니라 여기다 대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기 대면요, 유방의 체온이, 유방의 국소 온도가 이렇게 안 올라가요. 해보시면 알겠지만. 예, 물론 이제 유방만 전문으로 하는 암치료기가 우리나라, 예, 국소 암치료기가 들어오는데 그걸 제외하고 나서는 대부분의 암치료기는, 국소 암치료기는 체온을 못 올-, 여기만 한다고 체온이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신온열 치료를 하는 건요, 국소 온열 치료기 갖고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해요. 예, 여기 가지고서 한 시간 일단 해요. 대동맥의 혈액을 온도를 올리면 전신적으로 체온이 올라가거든요. 그 다음에 국소온열 치료를 하고, 그 다음에 또 끝나고 나서 좀 오래 해줘야 되니까 저기 저 전기 매트도 있고 우리 전신온열 치료기 있거든요. 거기다 환자를 한 시간 더 해줘요. 이런 식으로 해서 전신온열 치료를, 사실 국소온열 치료를 써서 전신온열 치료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하시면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한번 면역 검사를 해보세요. 엔케이티 확 다 올라갑니다. 아, 네, 네. 아, 아니요. 네. 뒤로 가요. 그래서 결론은, 그리고 이 전신온열 치료는 국소온열 치료처럼 무슨 뭐 여기 가끔 이제 저한테 우리 학회 전화 오면 뭐 화상이 생겼다 이런 게 어떡하냐 물어보신 분이 계신데, 국소온열 치료기는 이제 그럴 수가 있어요. 국소적으로 스킨이 태워, 어, 스킨이 태워져서. 근데 전신온열 치료는 부작용 전혀 없거든요. 뭐 체온 조금 한 뭐 한 일 도 정도 올린다 그래서 무슨 부작용이 생길 수 있겠어요. 네. 근데 이제 제가 저희 이거 해봤더니 삼십구 도 이상 체온 가까이 올리는 거는 조금 위험해요. 왜냐하면 삼십구 도 전후로 해서요, 우리 체온 올려보니까 갑자기 사십 도 올라갑니다. 그게 threshold temperature가 있어요. 그러니까 역치 온도가 있으니까 선생님 체온을 올리실 때 삼십팔 도, 우리는 이제 간호사들한테 삼십구 도 근처 오라면 의사를 콜하게 해요. 그래서 우리가 조절해 주는데, 대부분 이제 뭐 삼십팔 도 그쪽에 하면 삼십구 도만 근처만 안 가면 갑자기 체온이 올라가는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고, 두 번째는 이제 전신온열 치료를 하게 되면, 예, 뭐 따뜻하게 데워지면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우리 pancreatic cancer나 다른 암처럼 수술 불가능한 환자를 수술할 수 있게 해주지 않을까 하고 저희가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 또 그런 케이스도 몇 개 있습니다. 다음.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게 온열 치료가 사실은 면역 올리는 건 분명한데, 지금까지 각광을 못 받은 이유는 아까 말처럼 국소 온열 치료기 갖고 체온을 잘 못 올렸다는 것도 있고, 또 국소 온열 치료 자체가 지금 한국, 한국에서 나온 국소 온열 치료기 자체가 파워나 여러 가지 문제에 있어서 국소적으로 체온을 잘, 어, 암 온도를 잘 못 올렸다는 거. 그런 것 때문에 일전 전 우리가 대학에 있는 뭐 의사들이나 이제 기존의 예, 예, 의사들로부터 이제 도외시당하거나 또는 뭐, 어, 이상한 얘기를 듣게 되는데, 사실은요, 체온을 좀 올리기만 해도 치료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제가 같이 전신온열 치료를 이제 또 이런 온열 치료를 전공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분명히 우리가 온열 치료 방법을 바꾼다면, 독서에서 전신온열 치료 쪽으로 우리가 목표를 바꾼다면 어, 온열 치료는 처음에 나왔을 때 천구백팔십 년대에 나온 것처럼 새로운 암 치료법의 하나로서 인정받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